네, 안녕하세요. 처음 영상을 찍게 됩니다. 제가 이번에 처음 영상을 찍고 소개해드릴 제품은 M&P9, 마루이 M&P9 제품인데요. 제가 이거를 박스 열기 전에 이거를 구매하게 된 계기는 이제 이 제품을 좀 full steel, full 가더 제품으로 좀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지금 이 M&P9에 대한 어느 부품이 좀 스틸이고 어느 부품이 스틸이 아닌지에 대한 정보가 그렇게 정확하진 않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하는 김에 여러분에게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구성품을 보시면은 이렇게 총 본체 하나, backstrap 2개, 보시면은 S 사이즈, L 사이즈, 그리고 탄창 하나, 그리고 여기 박스 안에는 이제 이 비비탄하고 이 앞에 막아주는, 뭐라 해야 될까, 그냥 마개 같은 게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보시면 공탄 사격을 가능하게 해주는 이런 부품까지 두 개가 들어가 있네요. 네, 이거는 뭐 하고, 그리고 뒤에는 이 박스 안쪽에는 이렇게 설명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설명서 들어가 있는데 크게는 잘 <clears throat> 안 뜯는 것 같아요. 네, 그럼 본격적으로 좀 이제 소개를 해드리자면은, 일단은 뭐 탄속이라던가 이 마루이 M&P9에 대해서 정보들은 그냥 기본 정보들은 유튜브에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탄속이라던가 뭐 어디가 어떻고 이런 거를 좀 설명해 드리기보다는 이 제품을 과연 이 스틸 슬라이드 올리고 풀 가더로 했을 때 이제 어떤 부품이 필요한지 그리고 얼마가 들어가는지를 좀 중점으로 좀 해보려고 합니다.
자, 제가 이거를 처음에 이 박스를 받고 지금 이게 지금 이 스프링 장력이 보시면은 되게 좋진 않습니다. 이 스프링 장력이 좋지가 않아 가지고 이거는 그냥 이 순정으로 뭐 가지고 놀려고 할 때도 리턴 스프링은 꼭 필히 교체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그냥 원래 그래서 기본적으로 리턴 스프링을 제가 또 여기 있네. 이 로카 거 160%짜리 하나를 구매를 했습니다. 아마 이 제 것만 이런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보시면은 이 스프링 장력이 되게 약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교체를 먼저 해 주겠습니다. 뭐 풀 가드로 바꿀 건데 이거를 왜 바꾸냐 그럴 수도 있는데, 저는 이제 한 번에 부품을 다 주문해서 하진 않을 거고 조금 조금씩 여유가 있을 때, 월급이 들어왔을 때 좀 그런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유부남이고 이렇게 와이프 눈치를 보면서 이제 구매를 해야 돼서, 자, 교체하는 걸 안 보여주군요. 혼자 신나게 또 하다가 보시면은 이 끝에가 벌어집니다. 끝에 벌어지는 거를 살짝 벌려서 빼면은 이렇게 교체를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존의 스프링과 뭐 비교를 하시면은 이 굵기 차이가 확실히 있죠. 이 스틸 굵기 때문에 그 감은수도 아마 좀 차이도 있을 거고, 그것 때문에 확실히 장력이 좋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시면은 확실히 확실히 장력이 확실히 좋습니다. 확실히 좋습니다. 자, 한번 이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어디가 스틸이고 어디가 스틸이 아닌지, 그래서 어떤 이거를 풀 가도할 때 어떻게 구매를 해야 되는지를 좀 중점으로 설명을 드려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hop-up 태그는 떼겠습니다. 이 hop-up 워닝 써 있고 이거는 좀 놔두고, 일단은 저는 고증을 좀 필이 조금 고증을 좀 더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세이프티 이것도 지금 분해 이제 탈거를 하고 여기 이제 세이프티 커버가 있는데 이건 원래 국내에서 판매를 하다가 지금 판매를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그 일본의 직구 그 3D 프린터로 해가지고 판매를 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일본에서 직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보시면은 이 에어소프트 건 뭐 이렇게 써 있는데 이 부분만 아니었으면 전 아마 이 하부를 가더로 구매를 안 해도 됐었을 것 같아요. 근데 이 부분은 가더 하부를 구매를 할 예정이고, 아 이미 했어요 이거는. 그래서 근데 아직 교체를 안 한 것 뿐이지 샀고, 그리고 이 back strap을 교체하기 위해서 필요한 이 부분 이것도 가더로 구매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뭐 이거는 이 탄창 빼기 위해서 이 버튼 명칭을 까먹었는데 이 탄창 멈치? 탄창 멈치 아니다. 탄창 멈치? 탄창 멈치 버튼? 모르겠다. 하여튼 이 부분도 뭐 가더로 구매를 할 거고요. 그리고 저는 이 원래 MMP9L을 사려고 했어요. L을 사려고 했는데 그 매물이 지금 현재 좀 제가 살 때만 해도 품절이고 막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 마루이 아래 하부는 그 MMP9이랑 MMP9L이랑 똑같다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저도 확실한 건 아닌데 일단 그래서 일단은 아래 하부는 가더 MMP9L을 살려고 합니다. 그게 뭔 차이냐면은 이 방아쇠를 당겼을 때 지금 이 끝까지 당겼을 때 이 다이는 이 멈춰주는 이 거리, 이 후퇴거리가 지금 아래쪽에 있는데 M&P9L 같은 경우에는 여기로 조정이 가능합니다. 이건 조정이 불가능하고 그 가더 거는 조정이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제품을 사고 위에 스틸 슬라이드도 M&P9L 거로 살려고 합니다. 뭐 M&P9L로 바꾸면은 뭐 barrel부터 inner barrel, 피스톤, 뭐 실린더까지 다 바뀌더라고요. 뭐 그 정도면은 <laughs> 근데 어차피 강화 실린더로 살려고도 하고 뭐 했으니까는 일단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자석을 갖고 왔는데 일단은 이 부분 스틸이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도 가더삭게 나와요. 스틸이 나오고 이 부분도 스틸이 아니에요. 그럼 이 부분도 구매를 해야 됩니다. 스틸로 바꾸려면. 그리고 이 부분도 스틸이 아니고 스틸이 아닌데 어디에서 자석이 붙는지를 모르겠네. 어느 부분에 좀 자석이 붙는데 스틸은 아니에요. 근데 어느 정도 사용하다가 스틸이 아닙니다. 스틸이 아닙니다. 이 핀만, 이 핀 스틸, 여기 분해하기 위해서 있는 핀들은 뭐 당연히 스틸이죠. 방아쇠 이 핀 같은 거 다 스틸인데 나머지는 스틸이 아니에요. 실망스럽습니다. 다 스틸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다 구매를, 이거는 어차피 빼려고 하니까는 이건 구매를 안 해도 돼요. 안 해도 되고, 제가 원래 그 글록 그 VFC사의 글록 19를 구매를 해가지고 뭐 챔버부터 다 싹 한번 스틸로 해본 적이 있어요. 하니까는 뭐 거의 약 뭐 RST 제품으로도 끼고 뭐 이것저것 다 껴가지고 하다 보니까는 그 스틸 슬라이드는 DDP 사 거였는데 그 저렴한 편이죠. DDP 사게 저렴한데도 불구하고 200만원이 넘게 나왔습니다. 그럴 것 같았으면은 RST 글록 19 스틸로 된 제품을 구매하는 게 더 좋지 않았을까 했는데 뭐 그거 하면서 재밌었습니다. 총 만지고 재밌었고 그래서 뭐 판매를 하게 됐고, 근데 이거는 좀 뭐 이게 이야기가 뭐 상관없는데 이 제품을 그래서 왜 사게 됐냐면은 저는 하부 폴리머 제품의 이 총들을 되게 좋아합니다. 그래서 하부 폴리머 제품의 총을 좋아해서 이 총을 고르게 됐고 그냥 매력이 있었어요. 그래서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너무 이쁩니다. 지금 만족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먼저 뭐뭐를 구매를 했냐. 그래서 아까 전에 이 로카 리턴 스프링을 구매를 했었죠. 이 가더사의 M&p9 거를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아까 전에 설명드렸다시피 M&P9L 모델을 구매를 하려고 했었는데 제가 이거 구매를 잘못했습니다. <laughs> 근데 이미 뜯고 뭐 해가지고 이거는 그냥 여기에 쓰고, 그리고 장바구니에 막 이거에 필요한 거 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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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는 사실상 이 총의 부품이 하나도 들어가질 않습니다. <laughs> 그냥 가더사 거 사가지고 조립을 하면은 총 한 자루가 태어나더라고요. 이거는 <laughs> 그래가지고 그냥 여기에 끼겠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보시면은 이 serial number tag, 이것도 지금 가더사 걸로 구매를 해서 지금 붙여놓은 상태고, 지금 추후에 한번 이 조립을, 이 개조를 하면서 한번, 개조가 아니라 이 튜닝을 하면서 보여드릴게요. 지금 당장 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 오늘은 어디가 스틸이고 어떤 걸 구매를 해야 되는지 이거를 좀 설명드린 거고요. 이 제품이 뭐냐면은 아까 전에 이 back strap을 빼기 위해서 이제 이렇게 이거 빼기 위해서 필요한 건데, 확실히 가더답게 퀄리티가 질입니다. 질이요. 그리고 얘는 근데 단단하니 실촌 거 같습니다. 실촌 거. 그래서 이거를 사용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 탄창 하부도 이제 가더사게 나옵니다. 보면은 이게 순정, 마루이 순정 M&P9 거고, 이게 가더사입니다. 다르긴 합니다. 그래서 이 제품을 쓰려고 합니다. 이 제품을 쓰고 리턴 스프링, 그리고 리턴 스프링 가이드 이것까지 구매를 해놨어요. 벌써 뭐 이렇게 아까 전에 그 리턴 스프링이랑 이렇게 구매를 했는데, 이렇게만 구매를 해도 한 20만원 돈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한 달에 사용할 수 있는 한도가 있기 때문에 <laughs> 느긋하게 느긋하게 한번 이제 드래곤볼 모으기 하듯이 하려고 합니다. 저는 당연히 저도 뭐 여유가 있고 그러면은 신제품, 뭐 새로 나온 총, 뭐 이런 거 리뷰하고 하면 좋죠. 근데 이제 처음 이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고 이제 그거에 대해서 좀 저는 유튜브에 안 나오는 정보들 좀 그런 거를 저희 뭐 아직 구독자도 없지만 저를 이거 시청해 주시는 분들, 그런 분들에게 좀 정보를 공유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러면은 천천히 한번 해드리고, 뭐 이쯤에서 다시 한번 뭐 복습을 하자면은 구매를 앞으로 해야 될 것들은, 자, 설명을 드리면은, 자, 하부 M&P9L 하부와 이 핀 세트, 가더 핀 세트들이 나옵니다. 스프링이랑 핀 세트들, 그리고 이 트리거도 뭐 제가 이 편집상에 넣을 건데, 트리거가 이렇게 순정으로 생긴 게 말고 약간 글록처럼 생긴 이 트리거가 있습니다. 그거를 구매를 할 거예요. 구매를 하고 지금 이 부분도 스틸 제품 가덥게 나옵니다. 그 부분도 구매를 하고, 그럼 벌써 이거 하부 구매를 했죠. 그럼 이 부분이 생긴 거예요. 그리고 트리거도 샀으니까 이 부분이 생기고, 그리고 이 당겨지는 이 트리거를 당기는 이 부분도 스틸로 구매를 할 겁니다. 왜냐면은 얘도 아까 전에 보셨다시피 스틸이 아닙니다. 뭐 합금이겠죠. 그러니까 이게 내구성이 그렇게 좋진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사요. 그러면은 그리고 이 슬라이드 스토퍼는 이 부분도 구매를 해요. 그럼 벌써 이 부분을 지금 이 부분은 총이 생긴 거예요. 그렇게 생각을 해봅시다. 그리고 이 해머 그룹 세트, 이것도 스틸로 나옵니다. 그럼 스틸로 나오고 이 핀 세트 있다고 했죠. 그러면은 이것도 가도로 사고, back strap은 뭐 저기 아까 전에 보셨다시피 이 두 개가 있습니다. 저는 손이 작아가지고 그 M&P9L은 S를 쓸 거예요. 얘는 그냥 이 미디움 사이즈를 쓰고, 이게 그 가도 삭게 또 나오긴 하는데, 굳이 또 그렇게 그걸 또 보니까는 가격이 뭐 몇천 원 이런 게 아니라서 굳이 그걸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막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일단 이건 제외 일단 해놓고, 그러면은 벌써 총 하부가 생긴 겁니다. 그쵸? 그러면은 애당초부터 저처럼 총을 사가지고 뭐 하나하나씩 바꿔야지란 뭐 <laughs> 생각을 할 바에는 아 그래 뭐 아니 그렇습니다. 일단 한숨밖에 안 나옵니다. 이 총을 안 사고 그런 부품을 샀어도 됐을 텐데. 그리고 이 return spring 가이드 지금 구매를 했죠. 그거는 스테인리스 스틸 지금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구매를 했고, 그리고 일단 슬라이드 M&P9L 거를 사면은 이 바렐도 M&P9L 스테인리스를 구매를 할 겁니다. 그리고 가더사에서 나오는 이 inner barrel도 사야 되고 inner barrel chamber도 살 겁니다. 그럼 벌써 또 얘도 이게 또 생겼죠. 그러면은 일단 가두사고로 만든 게 만약에 만든다고 치면은 벌써 이 부분이 만들어진 거예요. 이렇게 슬라이드도 사고, 그리고 이 MMP 이거는 뭐 정보도 저 정확하게 없어가지고, 근데 M&P9L이랑 이 MMP9이랑 이게 호환이 안 되나 봐요. 이게 나눠져 있더라고요. 이 피스톤이, 실린더랑 피스톤이 구매가. 그래서 얘도 사고, 그러면은 이 가더사에 나오는 경량식으로 이 피스톤 가이드 이것까지 구매를 하고, 그리고 어차피 바꾸려고 했던 이 iron sight가 high가 있어요. High iron sight가 또 그걸로 구매를 하고 하면은 얘도 생긴 거예요. 그러면은 그거 사가지고 다 조립을 해. 막 신나게 막 하겠죠. 신나게 조립을 하면은 총이 생긴 거야. 그러면은 얘는 얘대로 그냥 있는 거고, 또 그렇게 되니까는 무슨 생각이 들었냐, 아 얘는 그냥 얘도 있는 김에 갈고 이거 넣고, 얘는 스틸로 하긴 너무 부담, 돈 너무 부담이니까는 알루미늄 슬라이드로 그냥 이 슬라이드만 구매를 하자. iron sight는 그냥 그대로 쓰고 그것만 구매를 하자. 그래서 얘도 나름 뭐 매력이 있으니까 그렇게 하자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얘는 부서질 것 같아요. 좀만 쓰면 너무 약해 보입니다. 뭐 마루이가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이게 지금 뭐 이 계획이 언제 성공을 할지를 모르겠습니다. 뭐 천천히 뭐 천천한 예정이니까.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이 응원을 해주시고 빠른 시일 내에 제가 구매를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도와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좋아요랑 그런 것만 많이 눌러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소개해 드리려고 했던 취지는 얘를 사서 full 가더, full steel을 만들어 보겠다 라고 하시는 분은 차라리 사지 말라. <laughs> 사지 말고 가더 부품 하나하나씩을 사셔라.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